잠 잘 자는 방법, 불면증 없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청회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잠을 잊은 그대를 위한 최고의 꿀잠 정보들을 풀어놓을 국내 최고의 잠자리 전문가를 소개합니다.
48만 명이 잠을 못 자겠다고 병원을 방문했다고 해요. 근데 최근에 사람들이 수면 장애가 많아지는 거는 뭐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고 주로 어떤 것들입니까?
아, 맞아.
제일 많아지는데 기여하고 있는 건 스트레스라고 봐야 되는데요. 최근에 생기는 스트레스가 특징적인 게 뭐냐면요. 이 비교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아요. 예전에는 똑똑하고 돈만 잘 벌면 되게 멋진 남자였는데 이게 얼마 좀 지나면 똑똑하고 돈 많고 몸 좋고 요리도 잘해야 돼요.
아, 요리도 잘해야 된다.
어머. 맞아, 요즘 요리가 대세라서.
그러니까 이렇게 예, 다른 사람하고 비교된 데서 오는 스트레스가 많거든요.
너무 완벽하다.
그래서 또 하나는 이 라이프 스타일의 문제인데요.
네.
밤 문화를 즐기고 또 아침에 다 출근해야 되는 우리나라의 회사 문화도 그렇지만 사실 이 손안에 들고 있는 스마트 기기를 그대로 잘 때까지 갖고 들어가는 게 많잖아요.
네.
거기서 보기도 하고 뭐 SNS도 하고 이런 것들이 불면증을 악화시키는 생활 습관으로 굳어지고 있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수면 장애나 수면 질환은 늘어날 거다라고 보여져요.
맞아요. 그렇죠. 요새.